약간 엄마 화장품 냄새? 칭찬인데. <laughs> 잠깐만.
<laughs>
<laughs> 잠깐만. 안녕하세요. 이희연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김유정이라고 합니다.
메이크업 아티스트 박혜인입니다.
메이크업 아티스트 새싹? <laughs> 류민지라고 합니다.
이거 해야 되나요?
네.
<laughs> 아무것도 모르지만 <laughs> 일단은 1번은 이중 뚜껑인 줄 알았는데 그냥 하나였어.
본격 유튜브. <laughs> 얼굴에 직접 뿌려보나요?
근데 5개를 써야 돼.
아, 진짜? 아, 괜찮은데?
치덕치덕 된다 봐. <laughs> 이거 되게, 되게 입자가 작다. 왜 이렇게 눈치 봐?
<laughs> 아니, 너무 좋은데?
<laughs> 그냥 뿌려.
<laughs> 분사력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안개 분사.
이게 약간 이렇게 뭐라고 하지? 그 안개처럼.
근데 양이 너무 적어요. 한 번 누를 때.
난 그게 좋던데?
그래? 나는 이렇게 촥 이런 맛이 있어야 된다 생각해.
아,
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입자도 되게 곱고 그리고 뭔가 촉촉한 느낌보다는 조여주는 그런 느낌.
산뜻하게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.
좀 센 편 아닌가? 미스트 치고는?
좀 센 편이고 약간 남자 냄새 나요.
근데 약간
남자 향수 냄새가 좀 나요. 그루밍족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아닌가. <laughs>
향수같이 베이비 파우더? 약간.
저도 약간 베이비 파우더 같은 그런?
그지? 응.
그냥 뿌리면 바로 이렇게 없어지는 것 같이 제형이 되게 가볍거든요?
맞아. 거의 토너 느낌? 에센스 느낌은 아니고 약간 토너처럼 바로 되게 가벼운 느낌이에요.
없어지는 느낌.
너무 프로답게 열었나요?
<laughs> 너무
<laughs>
뭔지 알 것 같.
아, 뭔지 알아요.
예, 너무 써본 것 같은 그런.
잠깐만, 이거
뭐로 추측하시는 거예요?
맥이요. 제형이나 이런 것보다 그냥 케이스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
아, 이거 제가 쓰고 있는 것 같아요.
아이고. 아.
<laughs>
분사력은 얘보다 좀 입자가 더 두꺼워요. 1번보다.
그리고 한 번에 되게 많은 양이 나와서 막 보습감을 느끼기에는 좀 좋은 것 같아요.
좀 한꺼번에 많이 나와가지고 좀 적당히 조절해가면서 좀 보습력이 좋은 것 같아요.
네.
근데 좀 약간 이게 뿌릴 때 가끔 기분 안 좋은 게 이게 하나 이렇게 막 뭉치면 그게 좀 약간 기분이 나쁘거든요, 뿌릴 때.
덜컥덜컥. <laughs> 기분이 나쁘기까지.
<laughs> 기분이 조금 나빠.
<laughs>
1번보다는 좀 촉촉함이나 나중에 남는 그런 촉촉한 느낌이 더 많이 있어요.
향이 거의 없어요.
거의 없어. 이거는 거의 향이 무향에 가깝고, 약간 오이 비누?
근데 약간 오이 향 같은 거 나지 않아? <laughs> 이거 오이 싫어하시는 분들 비추. <laughs>
<laughs> 3번은 잘 모르겠다, 뭔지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이게 빠져버렸어요, 밑으로. <laughs> 너무 당황했어.
근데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샤워크림 같은 느낌인데? 나 얼굴에 한번 뿌려볼게.
아, 근데 이거랑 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, 이게 봐봐. 이렇게 하면 누르면 쑥 내려가서.
아니, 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.
맞아, 장미향 나요.
향은 뭔가 이게 더 제 스타일.
응.
분사력도 약간, 그러니까 이 지금 요거 세 개 중에는 분사력이 얘가 제일 좋은 것 같고, 얘가 두 번째.
아, 제일 좋고.
분사력은 여태까지는 1번이 제일 나았고, 그리고 이 두 번째 분사력, 이게 이 세 번째 분사력.
플라워 향이 많이 나요.
약간 장미향? 장미향이 나네요.
아, 장미향이네.
장미향이 나.
이렇게 뿌리면 기분 좋아질 것 같은 향?
음, 음.
분사력은 so so?
분사력 그냥 so so 정도?
<laughs> 언니 얼굴이 <laughs> 너무 축축해요.
중간. 근데 여기에 지금, 여기에 지금 <laughs> 묻어가지고 눈을 못 뜨겠거든요? 그러니까 시야가 흐려졌어요, 지금. <laughs> 눈이 시야가 흐려졌어요. 네, 저기 차리세요. <laughs> 회복이 안 됐어.
<laughs> 아니, 울고 있는 줄 알았어. <laughs> 이건 내 써본 것 같은 느낌? 아, 이거는 100%다.
이쪽에 뿌려봐.
뭐 같아요?
그거 아니에요? 아이고, 달바 아니에요? 아니면 말고.
<laughs> 맞아요.
아니, 비슷하게 생겼. 네.
어? <laughs>
아, 너 되게 잘 뿌린다.
이렇게 이거 해줘야 돼.
아, 그래서 그런 걸 선호하는 거였구나.
<laughs>
이렇게 물총같이 칙칙 나오거나 그러지 않고 좀 안개 분자같이 이렇게 곱게.
오일이 살짝 함유가 된 것 같아요. 되게 촉촉한데요, 여태까지 중에서. 보습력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1회 분사량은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여태까지 중에.
분사량은 좋은데, 근데 뭔가 나는 취향이 이게 제일 취향이야.
이게 두 개 다 입자가 되게 고운 편인데 두 개를 또 비교하면 얘가 좀 더 고운.
근데?
그 미스트인데 가스 이렇게 통에 들어간 미스트들 있잖아요. 캔 미스트들. 그 수준의 안개 분사예요.
그런 수준. 근데 이것도 약간 플로럴에 가까운 것 같아.
이거는 향은 강하지는 않은데 약간 엄마 화장품 냄새? 칭찬인데.
순간 브랜드 본사분들한테 연락 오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영상 내려주세요, 당장.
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분사력 진짜 좋다.
이게 진짜 장난 아닌데? 아, 진짜. <laughs> 이거 미스트 맞죠? 헤어스프레이 아니죠? <laughs> 좀 따가운데.
전화 와.
되게 촉촉한
분사력, 분사력도 나쁘지 않는데 이렇게 두 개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이 두 개.
이거 잠이 안 깰 때 뿌리면 잠이 확 깰 것 같아요. <laughs> 되게 시원해요, 진짜. <laughs> 내가 뿌려줄까?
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
<laughs> 제발 가만히 있어. 이거는 분사력은 얘네 사이?
얘.
얘 둘 사이?
어디서 뭔가 맡아본 것 같은데.
화장품 같은 향?
거의 무향에 가까운데?
냄새 거의 안 나는 것 같아요.
근데 향이 좋아. 이거는 약간 무향인데 꽃향은 아니고 좀 그냥 산뜻한 그런 느낌이에요.
이거 거의 무향에 가까워.
분사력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주신 건 각자 어떤 건가요?
전 이거.
전 1번.
아, 두 분 다 1번.
네, 이거.
네. 그럼 보습력.
전 보습은 이거.
저는 이거랑 이거. 저는 이거 두 개가 좋았어요.
그 다음에 향.
그리고 이렇게 두 개가 좋았어요.
저도 5번.
5번. 스며드는 정도.
스며드는 정도? 저는 이거. 약간 이게 내 원픽인가 봐.
스며드는 정도는 다 똑같은 점수를 줬어요. 그러고 보니까.
내 one pick은 뭐다? 하나씩 골라볼까요?
전 이거.
전 1번. 이거는 취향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아.
응.
각자 분사력에 가장 높은 점수를 준 건 어떤 제품인가요?
얘요.
저는 4번이랑 1번.
어, 나도.
보습력을 가장 높게 주신
보습력은
2번. 저는
저는 2번이랑 5번이에요.
향 가장 높게 주신
3번.
저 1, 2, 3번이요.
1, 2, 3번이요?
<laughs> 네.
인기 많으시네요.
얘 아무 향도 안 나던데?
<laughs>
2번 졌나?
마지막 스며드는 정도에 가장 높은 점수.
1번, 2번.
저 3번이에요.
아, 원픽. 저는 얘요.
저는 이거요.
2번.
네.
아모레 퍼시픽.
아모레퍼시픽. 네.
아, 네.
이거는 딱 봐도, 어? 뭐야? 맥이야, 맥. 맞아.
아, 맥이다.
깜짝 놀랐어, 나 순간.
<laughs> 이거.
이거 보고.
<laughs> 저도.
바뀌었네. 용기가 바뀌었어.
근데 용기가 되게 이쁘다.
브랜드. 음.
톰포드. 이거 비싼 거였어. <laughs>
톰포드, 얘가 제일 비싸겠다, 그럼. 맞네. 메이크업 포에버.
맞췄다.
먼저 각자
톰포드 거였어.
아주 취향이 고급지구만.
내가 역시 <laughs>
<laughs> 취향이 고급지 않네? 나 이거 아모레 포에버.
아모레.
아니, 한국인의 어떤 취향을 아는. 이거 뭐야? 역시. 아, 픽서야, 이거. 있잖아. 픽서라서 보습력이 좋은 거였어. 라메르. 라메르.
가져갈 생각인 것 같은데 <laughs> 저지시켜주세요.
라메르. 라메르 한번 다시 뿌려본다. <laughs> 라메르.
<laughs> 이게 좋은 것 같아요.
라메르 좋다. 갑자기 보니까 <laughs> 갑자기 구매욕 상승했어 살짝.
갑자기?
느낌이 달라진 것 같은데요.
그러니까 뭔가 물티슈로 뭔가 손 닦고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. 손이 지금 전체적으로 끈적끈적하지 않아?
그쵸? 저도요.
너무 다르네요.
완전 다른다.
<laughs> 너무 달라요. 네, 3번이 역시 <laughs>
3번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이 마그네틱 볼을 제가 못 봤거든요.
다른 거는 장단점이 큰 점수가 있는데 이 두 개는 그냥 장단점이 거의 없는 점수예요, 그냥.
무난하게 요렇게 세 개는 좀 취향을 탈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무난하게 누구나 써도 트러블 안 나고 편하게 쓸 것 같은 느낌? 근데 좀 전체적인 느낌은 얘 빼고는 다 좀 토너 같은 느낌이 있어요. 막 에센스가 막 이렇게 들어가서 촉촉하다 막 이런 거보다 그냥 토너? 상큼한 느낌?
3번, 4번 최고다.
네, 최고다. <laughs>
이거를 추천하고 싶지만 그래도 좀 저렴한 가성비로 따지자면은 얘가 분사력도 좋고 향도 막 너무 강한 거를 싫어하시지만 않는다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얘. 저는 당연히 이 둘 중에 하나를.
뭐야?
역시 3번이 제일 좋다.
메이크업 수정이나 뭐 보습이나 다 이렇게.
<laughs>
남한테 소개해줄 때 보통 미스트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미스트 말고 뭐 특별한 게 없는데 얘는 뭐가 막 있잖아요. 근데 저는 만약에 받는다면 저 이거 받고 싶어요.
<laughs> 맞아요?
<laughs> 아니 근데 진짜, 아니 진짜 저한테 맞는, 왜냐면 미스트도 피부 타입에 따라 맞는 게 다르니까.
이거 아니에요?
역시 템빨이다.
네, 그쵸. 근데 패키지도 제일 예뻐요.
금장에 브랜드가 딱 이렇게 로고가 박혀있고 산뜻하기까지.
홈쇼핑 아니지 갑자기.
<laughs> 쇼호스트야 사실.
<laughs> 쇼호스트, 쇼호스트.
감사합니다.
와.